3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즐거운 미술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술 속 시간 여행을 떠나요 12단원 이야기가 있는 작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 작품을 소개하는 글을 쓰고 연극으로 표현할 수 있다입니다. 교과서 68쪽을 펴주세요. 오늘 준비물은 편지지, 편지지가 없다면 종합장, 도화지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필기도구를 준비해 주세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미술 작품 감상하기를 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작품을 소개하는 글을 쓰고 연극으로 표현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작품의 새로운 붙이기 활동을 하겠습니다. 작품을 소개하는 글을 쓰고 연극으로 표현해 봅시다. 먼저 감상한 작품을 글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그리고 감상한 작품을 연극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영화를 보고 친구에게 권해본 적이 있죠? 나의 느낌이나 생각을 어떤 방법으로 전달하면 좋을까? 말이나 글, 그림으로 전달할 수 있어요. 그리고 노래로도 전달할 수 있어요. 이 밖에 다른 어떤 방법이 있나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작품을 소개하는 편지를 써보겠습니다. 친구에게 내가 감상한 야묘도추 작품을 소개하는 편지를 써봅시다. 먼저 편지를 쓸 때 생각해 볼 것이 있죠? 누구에게 쓸 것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소개하고 싶은 이유, 감상한 작품의 작가, 시대 등의 정보를 소개합니다. 마음에 드는 장면이나 재미있게 생각되는 점, 선, 색, 형, 표현 기법, 구도 등 조형적인 면을 생각해서 소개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그림에 대한 나의 생각이나 느낌을 씁니다. 미술작품 야묘도추를 소개하는 편지를 쓰고 발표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김득신의 야묘도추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오늘 이 야묘도추를 가지고 소개하는 편지를 쓰고 그리고 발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예시작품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누구에게 쓴 편지인가요? 수민이가 단짝 친구 소미에게 썼습니다. 교과서 68쪽에 소개되어 있는 편지 작품이에요. 여러분도 같이 선생님과 읽어봅시다. 수민이에게. 수민아 안녕. 나는 유치원 단짝 소미야. 잘 있었니? 자, 여기서 첫 인사를 하고 있죠. 누구누구에게, 그리고 첫 인사. 이 편지를 쓰는 이유는 미술 시간에 배운 그림을 소개하기 위해서야. 소개하고 싶은 그림은 조선시대 화가 김득신이라는 분이 그린 야묘도추야. 들고양이가 병아리를 훔친다 라는 뜻이지. 내 생각에 이 아저씨와 아주머니가 키우는 병아리를 고양이가 잡아가는 걸 못하게 하려고 거기서! 라고 말하는 것 같고 다른 병아리들은 무서워서 도망가는 것 같아. 어때? 그럴듯하지? 간단한 선으로 그렸는데 실감나지? 너도 이 그림이 어떤 사건인지 아래 그림을 보고 생각해 보렴. 너는 어떤 상상을 할까 궁금해. 그럼 안녕. 2020년 1월 5일 단짝 친구 소미가. 이렇게 수민이가 소미에게 자신이 야묘도추를 보고 느낀 점, 그리고 소개하고 싶은 거, 감상한 작품의 작가, 그리고 마음에 드는 장면, 재미있게 생각되는 점, 그리고 이 친구는 조형 요소까지, 그러니까 조형적인 부분까지 다뤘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여기 있다. 간단한 선으로 그렸는데 실감나지? 이 김득신의 먹으로 그린 그 먹선이 굉장히 간단하죠. 단순하지만 아주 실감나고, 그리고 또 그 순간에 그 장면을 잘 묘사를 했습니다. 그런 조형적인 면까지 같이 다뤘다는 점이 아주 대단하죠. 자, 그럼 여러분도 한번 작품을 소개하는 편지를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은 작품을 연극으로 표현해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작품의 상황에 어울리는 대본을 쓰고 연극으로 표현해 봅시다. 먼저 장면의 앞뒤에 이어질 내용을 생각하여 이야기를 구성하고 대본을 씁니다. 대본에는 인물의 행동, 표정, 마음 등을 알 수 있도록 지문을 사용하여 씁니다. 지문은 인물의 행동이나 표정 이런 것들을 지시해주는 문장인데요. 괄호 안에 들어있죠.
그리고 등장인물에 어울리는 역할을 정합니다. 또 필요한 소품을 준비하거나 역할에 맞는 그림이나 배경을 꾸밉니다. 이때 한 모둠에서 모든 그 소품이나 배경을 꾸미는 것보다 모둠에서 한두 개씩 맡아서 만든 다음 다른 모둠과 함께 공유하면 아무래도 연극을 준비하는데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연습을 하고 발표를 합니다. 실제 상황인 것처럼 연극으로 표현하도록 노력해야 되겠어요. 자, 지금 보이는 이 대본은 함정에 걸려든 고양이라는 제목으로 대본을 쓴 건데요. 때, 장소, 등장인물 이렇게 이제 소개가 돼 있고, 고양이 선비, 아내, 또 누가 나오죠? 고양이 선비, 아내, 닭 이렇게 등장인물이 나옵니다. 자, 이 대본을 우리 친구들이 실감나게 읽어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함정에 걸려든 고양이. 때, 옛날 어느 해 봄 저녁 무렵. 장소, 산남동 선비의 집 앞마당. 등장인물, 고양이, 닭, 병아리들, 선비, 선비의 아내.
오늘 병아리 맛 좀 볼까?
닭이 우려대는 걸 보니 주변에 고양이가 있나 보군.
여보, 우리 함정을 파놓으면 어때요?
좋은 생각이오. 으쌰, 으쌰.
야, 으쌰, 영차. 이제 잡으러 가볼까?
내 새끼 살려! 저놈 잡아라!
아이고, 고양이 잡으려다 우리 영감 잡겠네.
성공!
성공!
걸려들었다!
걸려들었다!
이제 작품을 연극으로 표현하면 되겠죠. 그리고 표현에 앞서서 연습을 하고 연습한 것을 이제 모둠별로 나와서 발표를 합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친구들이 연극 장면을 연극으로 발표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해볼 수 있겠죠? 다 발표를 하고 나서 웃음을 준 친구, 실감나게 연기한 친구, 그리고 자신감 있게 연기한 친구 등을 칭찬해 줍시다.
끝으로 발표한 연극을 보고 느낀 점을 이야기해 봅시다. 예를 들어 친구들의 상상력이 재미있고 기발해요. 연습을 많이 했는데 잘 표현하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쉬워요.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서로 주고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작품을 감상하고 편지나 연극으로 표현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그림에서 보이는 것 외에 또 많은 것을 상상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림 속의 인물, 사물들에 관해서 좀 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저 친구들은 저렇게 생각했구나, 저렇게 표현했구나, 그렇게 서로 다르게 생각하거나 표현한 부분들을 통해서 더 작품을 풍부하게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이야기가 있는 작품 중 야묘도추를 소개하는 글을 쓰고 연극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